누가복음 18장 18절에서 23절 교독해서 읽을게요. 어떤 관리가 물어 이르되 선한 선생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이렇게 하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니. 내가 계명을 아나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이르시되 네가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네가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27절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할 수 있습니다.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할 수 없는 것을 그러지 말고 할 수 없는 것은, 따라서 사람이 내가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은 하십니다. 아멘. 믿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여기서 어떤 관리가 예수님한테 물어보죠. 어떻게 해서 영생을 얻으리니까? 왜냐하면 다 된 것 같아. 그래서 물어봤어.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더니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 말라, 뭐 이런 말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어려서부터 다 어떻게 했다고요? 지켰다. 그래서 이 말을 드시고 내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내게 있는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어떻게 했다? 예? 근심하여 돌아갔다. 근심하여. 여러분들이라면 어떨 것 같아요? <laughs> 예, 안 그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 제물포에 살잖아. 예, 전세 빌려서 있겠다. 마이너스 통장에 마이너스 잔뜩 있겠다. 예, 뭐 가난한 사람 다 팔아고 할렐루야 믿습니다. 학생들은 아주 잘할 거예요. 예, 가진 돈도 한 1,500원밖에 없어서, 예, 가진 돈 다 팔아서 <laughs> 예, 따르라 그러면 할렐루야 하고 따를 거예요. 예. <laughs> 그런데 이 사람한테는 이거고, 하나님이 이 사람의 정통을 찔렀죠. 뭐 옷을 입은 것을 봐서 그런지를 모르고, 그 사람의 영적인 것을 봐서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 사람이 제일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안 되는 부분, 그렇죠? 안 되는 부분. 내가 이거는 어려서부터 다 지켰어요. 뭐요? 간음하지 않고 살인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거짓 증언하지 않고 내 부모를 공경, 이거는 나 어릴 때부터 다 지켰어요. 그런데 내가 너에게 부족한 것이 한 개 있는데 너는 뭐 하고 와라? 모든 것을 팔고 와라. 그 사람한테는 그게 평생 동안 안 된 거야.
자, 여러분들 이거를 여러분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여 여러분들 기도를 한 6시간 하고 다 해서 아주 그냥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그래서 예수님 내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 까까까 하고 물어봤어요. 그러니 예수님이 내 계명을 안 하니 너가 가난한 사람에게 다 나눠주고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이렇게 했어요. 아유, 하나님 이것은 내가 다 지켰는데요. 내가 너에게 부족한 것을 한 개 명하노니 너는 너의 시어머니를 봉양하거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런 어떨 것 같아요? 예? 덜덜덜덜 떨면서 근심하고 돌아가더라. 하나님, 내가 정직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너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너는 너의 남편과 합하여 가정을 이루고 나를 따르라. 그럼 못해. 죽어도 못해. 여러분들 꼭 그렇게 심각한 것뿐만 아니라 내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을 하니 너가 맨날 점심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먹는 거 그만두고 나를 따르라. 아니, 난 장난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사람이 고민해서 물어봤어요. 내가 이거는 죽어도 되어서 안 된대. 뭐냐면 군곡질하는 게 안 된대. 군곡질을 끊는 게 안 된대. 어떤 사람은 담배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님이 그거를 물어보신대요. 너는 내가 한 가지 부족한 것을 내가 아노니 너는 여러분만의 그거 있죠? 예? 몰래 담배 피는 거 포함해서, 예? 내가 다른 건 다 안 되는데 아내가 안 돼. 아들만 안 돼. 다른 건 다 되는데 내가 아내만 이건 안 되겠어. 내가 다른 건 다 되는데 내 이 먹는 습관만 안 되겠어. 내가 다른 건 다 되는데 내가 아침에는 이거가 안 돼. 내가 다른 데는 다 되는데 내가 이 얘기하는 이 부분만 안 돼. 여러분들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게 동굴이요, 동굴. 여러분 하나님의 목적은, 그래서 하나님은 나에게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먼저 아시길 원하세요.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천국에 가는 거, 하나님이 우리는 여러분들 우리가 생각하기에 우리가 옛사람이 새사람이 됐다는 것을, 옛사람이 죄로 태어났는데 이걸 어떻게 이렇게 고치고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갖고 사람 만들어갖고 새 사람 된 게 아니에요. 우리는 죄예요, 죄. 죄가 아니고 죄. 시커멓던 죄를 사람으로 만들어봐. 그러면 여러분 뭐라 그래요? 못 만들어요 하는 거예요. 못 만들어요.
따라서 하나님은 나를 죄에서, 죄가 아니고 죄, 시커먼 숫덩이에서 사람으로 만드는 거야. 하나님은, 따라서 하나님은 나를 어디서? 숫덩이에서 생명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거야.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뭐 어디가 고장났고 해서 아 요거 뜯어 고치고 이거 고치고 그래서 계속 노력해요. 사단이 왜 들어오는지 아십니까? 옛사람이 왜 안 죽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할 수 없다는 것을 못 깨달아서 그래요. 내가 이건 도저히 안 돼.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를 물어봐요. 여러분들 그거 있죠? 내가 죽었도 깨어나도 안 되는 부분이 있어. 하나님 그거 일부러 남겨놨어. 왜냐하면 내가 다 뜯어 고쳐서 새 사람 만들었다고 얘기했거든. 그래서 그 육으로 자랑했거든. 절대로 하나님 그거는 통하지 않게 해. 아무리 세미나 다니고 아무리 해도 이거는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보여줘요. 그래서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의 두려워 말라. 따라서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무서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 뜻이 뭔지 아십니까? 죽으려고 들어가는 사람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죽으려고 들어가는 사람에게. 소망했다는 세상이 소망이야. 목사님에게 세상 소망하는 게 아니야. 너가 할 수 있다가 아니에요. 우리 육이 얼마나 못했으면 하나님이 육을 십자가에 예수와 함께 못 박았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필요가 없으니까 못 박은 거야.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들을 저를 볼 때 아무 쓸모가 없는 거야. 따라서 하나님이 나를 보기엔 쓸모가 있다 없다? 아무 쓸모가 없어서 아유 이 죄가 뭐하냐? 이 죄는 십자가에서 버려야 되겠다. 못 박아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 저기 바뀐 거야. 우리는 이거 끝난 거야. 근데 이 머리가 나빠갖고 맨날 뭘 한다 그래야. 그러니까 헬라 그러네. 그럼 만약에 그거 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만해집니다. 예, 교만해져요. 이게 복된 거예요. 뭐가 복되냐면 여러분들 그게요 아주 헷갈려. 이게 깨닫는 사람도 있고 못 깨닫는 사람도 있어요. 여러분들 다 깨달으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예, 뭘 못 깨달으면 목사님 뭘 해야 되죠? 자녀 살리려면 뭐 해야 되죠? 아, 내가 이렇게 되려면 뭐를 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예, 그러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뭘 해야 되나요? 아니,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럼 뭘 해냐? 뭘 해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그럼 뭐 해야 돼요? 그럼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를 깨닫는 데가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우리 젊은 학생들, 예? 요즘 그 음란한 것에 많이 그 끊으려 그래봐요. 못 끊어. 아이들 결혼하면 끊겠지. 못 끊어요. 아마 죽을 때까지 못 끊어요. 아주 막 실망이 되죠. 여러분이 내가 끊으려면 못 끊어. 죽어도 못 끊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믿어야 돼. 나는, 따라서 나는 죽어도 내 죄를 해결할 수 절대로 없습니다. 나는 죽어도 계속 죄 짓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에 아멘 소리가 나야 돼. 이게 저 목사가 지금 뭔 소리야? 에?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좋겠죠. 에? 여러분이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막 신날 것 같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전혀 반대로 말해요. 너의 육이 하도 쓸모가 없어서 내가 십자가에 못 박아 놓는다. 제발 내려오지 말아라. <laughs> 박으셨대. 믿으시겠으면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나는 십자가에 못 박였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깨달은 사람은 이런 말을 할 수 있어. 나는, 따라서 나는 죽어도 죄 짓는 이 습관을, 이것을, 이 한 가지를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사람이고 나는 고치려고도 노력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끊게 하시니 나는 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살리시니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은혜 주시니 나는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요거 이해가 되길 바래요. 예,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 다 한 개씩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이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들이 그동안 사람의 일로 다 했다면 거꾸로 하나님은 할 수 없어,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다 속에 간증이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어떤 간증이냐? 나는, 따라서 나는 사람은 할 수 없었는데 정말 하나님은 하시더라. 아, 정말 하나님은 하시더라. 정말 하나님은 하세요. 저는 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나의 능력으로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내 경험 세미나 가봐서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느냐? 도저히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예. 여러분들 깊은 하나님 은혜 받으시려면요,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예수로 승리하는 인생 살겠습니다. 믿으시겠으면 축복드립니다. 그러고 싶어요? 예, 그러려면 여러분 딱 한 가지 깨달으시고 오늘 기도할 때 이거는 내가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거기서 여러분들을 확 실망해야 돼. 예? 그래서 두려워 말라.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이 두려워 말라. 예? 내가 너와 함께하면 주님 따라갈게. 그러면 이렇게 따라가서 저 절벽에서 하나님 너무 멋있어요. 너 두려워하지 않을 거지? 네. 너 무서워하지 않을 거지? 않을 거지? 네. 너 나 믿지? 네. 그러면 하나님 어떻게 한다 그랬어? 확 밀어요. 그래서 절벽에 떨어질 때 독수리처럼 낚아채신다 그랬어. 그 끝까지 얘기해. 너 두려워하지 않지? 네. 너가 날, 예, 내가 널 살릴 걸 믿지? 네. 그러다가 팍 떨어져 죽어. 피투성이가 팍 튀어. 그러면 뭐가 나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이게 <laughs> 나를 하나님 뭐 아신다고 어쩌고 뭐 하더니 이게 뭡니까? 이게 나와야 돼요. 이게 내 죄예요. 이게 고개가. 그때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가 살 것을 믿느냐? 여러분, 내가 살 가능성이 있으면은 아멘 그러지만 죽고 나서는요, 살 것을 믿으냐? 그럼 모르겠는데요 말이 나와요. 거기서 진짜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것은요, 그러므로 너희가 소망이 있다가 아니라 너희는 소망이 없다야. 누가 하시는 것이다? 네, 하나님이다. 하나님. 네, 저는 여러분들이 이거는 좀 어려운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해가 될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충만케 하실 것을 믿습니다. 찬양합니다. 따라해서 하나님, 사람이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가르쳐 주시고 계셨군요. 믿으시겠으면 축복드리며, 하나님 여러분 통해서 딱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뭘 가르치신다? 나는 무능력자다. 내가 고쳐서 죄를 화관으로 만들 수 없어요. 나는 죄고 하나님 화관을 내려주셔요. 그래서 나는 새 생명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지, 내가 고쳐줘서 이게 새로 뭐 어떻게 만들어지는 게 아니야. 나는 딱 한 가지만 깨달으면 여러분들 정말 2014년 그거 깨달아줘도 좋아요. 예, 나는 안 되는구나. 예, 불가능이구나. 아유, 그래서 포기하자. 예, 그때 이제 믿음이 나오는 거예요. 그때 포기하자. 그러므로 죄짓자가 아니야. 포기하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살리시는 것이구나. 그럴 때 여러분 진짜 성령의 능력이 여기서 나가요. 예, 담배 못 끄고 술 못 끄면 한번 해보세요. 나는 죽을 때까지 이거 할 수밖에 없고, 나는 죽을 때까지 이런 짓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나는 아예 포기했습니다. 나에 대해서. 나는 무능력자입니다.
그런데 당신이 끊으심으로 내가, 당신이 끊게 하심으로 나는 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끊게 하심으로 나는 끊을 수 있는 것이지 나는 죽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예수가 거기서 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 다시 한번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드리겠습니다. 가슴에 손을 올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아버지 무엇을 만들어서 천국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한 가지를 가르쳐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나에게 이것은 내가 도저히 죽었다 깨어나도 할 수 없는 이 한 가지를 가지고 하나님 우리를 이끄셨으니, 알게 하셨으니 하나님 여기서 내가 꼬꾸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절대로 이거는 나의 능력으로 될 수 없다는 깨닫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예수가 그로부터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살게 하시고 내가 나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가게 하시고 나는 십자가에 죽게 하심 하나님 감사드리고 이제부터는 주님이 나가게 하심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아버지, 간증이 어디 가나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아버지 또한 내가 죄에 빠졌을 때 이 간증이 나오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나를 붙잡게 하여 주심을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목마른 자들아 다 이리 오라. 이곳에 좋은 샘 흐르도다. 힘쓰고 애씀이 없을지라도 이 샘에 오면 다 마시겠네.